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입니다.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입니다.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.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. 아멘. 아, 지난주 목사님께서 은사와 믿음의 선포돼서 말씀하셨을 때 선한 말을 많이 해서 아, 그 말이, 아, 그 말이 정말 살아 움직이고 그 말대로 되기를 우리가 선포하라라는 말씀하셨는데, 음, 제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옛날에 지금 여-, 여름 되면 꼭 생각나는 사건이 있어요. 무슨 사건이 있냐면 저희, 어, 한 결혼하기 전이니까 한 십삼 년 전, 십사 년 전에 제가 교회 밭을, 제가 생천교회 다닐 때 생천교회 옆에 있는 밭을 저희 부모님이 농사를 졌어요. 근데 고추도 심고 여러 가지 심었는데 그 당시에 저희 집이, 친정집이 사실 밭은 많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심었는데 거기다가 뭘 심었냐면 종콩, 흔-, 흔히들 말하는 된장콩이죠. 콩을 심었어요. 콩을 많이 심었어요. 지금쯤 된 것 같아요. 많이 이 정도 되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입니다. 그런데 무슨 일이, 무슨 얘기를 들었냐면, 어, 중복되기 전에, 중복 때에 요걸 가지쳐주면은 엄청나게 많이 열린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. 그래서 그 말 듣자마자 손으로 다 떼기는 너무 많고 낫을 가져가서 반토막을 다 내버렸어요. 진짜. 그러고 나서 엄마한테 얘기도 않고 다 내버렸어요. 야, 잘 자랄 거냐면서 흐뭇하게 쳐다봤습니다. 그런데 저희 엄마가 주일날 밭에 얼마나 컸나라고 갔더니 뒤집어진 거예요. 저희 엄마가 이게 웬일이냐고, 일 년 농사 다 망쳤다고 대체 누가 그랬냐고 하길래 내가 그랬는데 <laughs> 그랬어요. 그랬더니 너는 할 것이 없어서 이거 했냐면서 엄청 타박을 받았습니다. 그랬더니 저희 엄마는 하소연할 데가 없는 거예요. 옆에 지나가던 엄기순 권사님 돌아가셨는데 그분한테 아이고 정아가 이렇게 일 년 농사 망쳤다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. 그러니까는 그분이 듣다가 웃으면서 하신 얘기가 아이고 전도사님이 어련히 알아서 했겠냐고 딱 그러시는 거예요. 힘이 확 나는 거예요. 그러더니 저희 엄마는 그래도 그거에 대해서 힘을 얻으려고 하다가 힘이 쫙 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사모님한테 그랬어요. 사모님, 제가 일 저질렀다 했더니 허허 웃더라고요. 그랬더니 기도합시다 <laughs> 그러더라고요 저한테. 그래서 아이고 하나님, 또, 또 저희 엄마 말에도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. 같이 살면서 얼마나 또 뭐라고 할까 싶어서 하나님 저 어떻게 하죠? 저 시-, 하긴 했는데 저 어떻게 하죠? 빨리 열매 많이 맺게 해달라고 제가 기도를 했어요.
나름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은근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. 중복이 지나 말복이 지났어요. 중복과 말복 사이는 이십 일 차이거든요. 말복 때 대부분 콩꽃이, 콩꽃이 쫙 필 때예요. 근데 가보니 저희 엄마가 하필 치면서 온 거예요. 그랬더니 엄마 왜? 했더니 야야야 왜요? 했더니 오늘 올해 콩 보니까 콩 대박 났다고. 왜? 그러니까 작년에 한 마리 했는데 이번에 세 마리 하겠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콩꽃이 다닥다닥 붙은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콩꽃이 하얀지 분홍인지 몰랐거든요. 그때 알았어요. 그래서 야, 콩꽃이 이쁘네 엄마 했더니 하신 얘기가 저 콩이 다 열매 맺을 거라는 거예요. 열매 맺을 건데 야, 작년에 비해서 엄청나게 했다고 했더니 제가 흐뭇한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엄마가 하신 얘기 그 다음, 그 다음에부터 중복 때 되면 갇혀라 라고 하더라고요. 이제 갇혀라. 그래서 갇혀라 라고 했을 때 막 다치고 했었는데 그 해에 정말로 많이 걷었어요. 그 말을 듣고 시행하지 아니했으면 그냥 권사님, 그 지나가는 권사님조차도 저 제 편을 안 들었으면 저희 엄마가 힘이 나가지고 아마 저한테 엄청나게 뭐라고 했을 텐데 그 사건이 나고 나서 그 다음 해에 이웃집도 그렇고 사람들이 그걸 보고 나서 저희 고모도 전화 오더라고요. 야, 언제 콩, 콩 치지? 라고 하시면서. 그래서 콩을 치려면 중복 때 치라고. 그래서 중복이나 이렇게 되면은 그 사건이 생깁니다. 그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안 쳤으면 그 열매는 여전히 똑같은 열매가 됐을 겁니다. 그런데 어, 그걸 보면서 야, 많이 열겠거니 얼마나 흐뭇했겠어요. 제 딴에는 막 반토막을 냈으니 진짜 콩, 콩이 없더라고요. 다 잘라가지고. 그런데 그 이 주 후에 얘네들이 얼마나 발달을 했든지 어마어마하게 새끼를 치는 거 보면서 아, 저희 엄마가 그러더라고요. 야, 너는 왜 그러한 용기가 있냐? 이걸 겁나지 않았느냐? 했더니 아니, 난 말만 믿고 그냥 행했을 뿐이야 라고 했더니 엄마가 저희 엄마 하는 얘기가 젊은 애들이 그런가? 이렇게 하면서 지나갔던 생각이 나는데 우리가 입을 넓게 열고 어, 입을 넓게 열, 열 뿐만 아니라 우리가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말씀이 큰 은혜가 됐습니다.